안녕하세요. 굿맘스쿨 오연경입니다. 오늘은 걸음마기 아이들의 심리사회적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걸음마기는 엄마와 아이가 처음으로 밀당을 하게 되는 시기예요. 이때부터 눈에 띄게 말을 안 듣기 시작하죠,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엄마는 내 아이의 발달보다는 훈육, 습관 길들이기 이런 것에 더욱 몰입하는 경향을 보이게 되죠. 이전에는, 돌 전에는 그래도 그래, 네 애기니까 네가 뭘 알겠니 이러고 이해했던 일들도 이제는 뭔가 생각하고 말도 알아듣는 것 같은 표정을 짓거든요, 아이들이. 그러다 보면 일부러 그러는 것 같고 내가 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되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엄마들이 그러게 되면 화가 나게 되거든요. 화가 난다는 것은 아이의 행동을 엄마의 개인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는 걸 의미합니다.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양육 태도는 아이들의 발달에 맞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양육 상황에서 엄마의 감정이 들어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아이의 발달적인 그런 본능을 무시하게 되거든요. 엄마가 이제 하지마! 너 하지마 하지마 그랬는데 애가 컵에 있는 물을 확 쏟아버렸어요. 마치 일부러 그러듯이 <laughs> 보란 듯이 엄마의 눈을 똑바로 쳐다, 쳐다보면서 물을 확 쏟아버리죠. 자, 이런 상황에서 아, 그래, 우리 준서가 물을 먹고 싶었구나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엄마 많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하죠? 야, 너 누가 이러라 그랬으면 컵을 확 뺐죠. 그러면 아이는 와 이렇게 울게 되겠죠. 아이가 사회적으로 용인되지 않는 행동을 했을 때 무조건 이해해 주는 거 안 되죠. 단호하게 훈육을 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아이의 행동을 바라보는 관점과 그 이후 엄마의 행동들이에요. 얘가 도대체 왜 이래? 어, 왜 일부러 일어나? 날 이겨먹으려고 하나? 이건 뭐죠? 이건 엄마가 아이의 행동을 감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 엄마는 아이가 컵에 손만 대려고 해도 그 다음부터 아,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아이를 발달적으로 바라보던 엄마는 자, 훈육은 하겠지만 이러면 안 되지. 누가 컵에 있는 물을 쏟아요. 훈육을 하지만 생각하죠. 우리 아들이 혼자 자꾸 해보고 싶구나. 어, 그리고 지금 컵에 관심이 많구나. 이런 엄마는 나중에 이제 장난감 컵에 구슬도 넣어주고 진짜 물도 처음에 조금씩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아이가 컵에 있는 물을 다 먹으면 칭찬해주고 이런 경험을 제공해주죠. 이 시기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못돼서가 아니라 발달적 특징이 그렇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돼요. 어, 엄마들이 일단 이 부분을 인지하고 아, 내가 낳았지만 진짜 이기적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래도 잘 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첫 번째입니다.
음, 아이들은 걷기 시작하면서부터 걷게 되면 어때요? 탐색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혼자 할 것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엄마와 나를 분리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자아를 형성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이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나를 발견했으니까 얼마나 신기해요. 끊임없이 나 자신을 확인하려고 해요. 그래서 내 거야 내 거야 하잖아요. 싫어 싫어 이렇게 하면서 자기 표현도 하죠. 근데 사 세만 돼도 아이들이 안 그래요. 싫어 내 거야 이런 말 <laughs> 잘 안 합니다. 이 세, 삼 세 아이들한테서 많이 보여지는 이제 행동인데요. 이 시기에 또 엄마를 자극하는 아이의 행동은 뭐죠? 자꾸 뭘 만져요. 하지도 못하면서 자기가 하려고 하고 다 흘리고 일을 더 크게 만들죠. 고집 부리고 못하게 하면 떼쓰고 울고 엄마를 너무 힘들게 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밖에 나가면 그렇게 친구들을 밀어. <laughs> 뺏고, 그쵸? 내 아이가 자꾸 친구들을 밀고 물건을 뺏으면 그 엄마는 어떻게 하죠? 내 아이가 다른 애 옆에 조금만 가까이 가도 먼저 안아가지고 확 이쪽으로 데리고 와요. 격리시켜요. 그럼 그 아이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엄마로부터 제지당하는 부정적인 경험만을 갖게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밖에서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많은 행동을 제재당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꾸 못하게 하니까 밖에 나오면 어때요? 굉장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잖아요. 더 새로운 걸 보면 통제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삼 세가 아닌데도 사, 오 세 그 이상 초등학생인데도 이렇게 내 거야 하고 다 뺏어야 되고 공격적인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좀 아시겠죠? 이 시기 걸음마기 때 자율성을 제대로 획득하지 못해서라는 거죠. 그리고 더 이전으로 돌아가면 태어나서 처음 이루어야 할 과업이 뭐였죠? 네, 세상에 대한 신뢰, 엄마의 사랑에 대한 믿음, 이런 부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 이런 아이도 있어요. 혼자 하려고 하는 것이 본능인데 엄마가 꼭 있어야만 무언가 하는 소극적인 아이들. 네, 이런 아이들은 엄마가 뭐든지 다 해주어서 혼자 해본 경험이 없거나 또는 이런 구강기 때 신뢰감을 제대로 쌓지 못해서 반대로 엄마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엄마랑 분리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자율성을 획득하는 데 굉장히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아이를 통제하게 되면, 근데 여기서 통제라는 건 행동을 못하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다 해주는 것도 통제예요. 양육에 있어서 통제는 그걸 의미하거든요. 이렇게 통제를 하게 되면 아이는 걸음마기에 이루어야 할 과업인 자율성을 획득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때는 스스로 무언가 해보고 그런 행동에 대해서 엄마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내 아이의 자율성을 키운다고 다른 애들 때리는 거 그냥 보고만 있을 수도 없고, 다 이렇게 어지럽히고 하는데 아이 혼자 하도록 내버려 둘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까? 다음 시간에는 걸음마기 아이들의 발달적 특징을 거스르지 않으면서 현명하게 자율성을 키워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